스티브, 내가 마술 배워왔거든?
네?
자, 내 카드 한 장 가져왔어. 자, 양손에 아무것도 없지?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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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양손에 없단 말이야.
오, 연습 좀 했는데요?
뭐가?
아, 예.
카드를 제가 반으로 찢어줄 거란 말이에요. 예, 이렇게 진짜 찢어, 진짜 찢어. 찢어졌죠? 한 번 더. 그리고 제가 하나, 둘, 셋, 후 불어주면은 카드가 자, 이렇게 붙게 되는.
근데 그 카드가 바뀌었는데요?
네?
<laughs>
이거 똑같은 카드로 해야 되는구나.
아, 근데 이건 유치원생들도 안 속겠다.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카드 잘 보이시죠? 잘 접어주겠습니다.
네. 두 장인 거 아니에요?
한 장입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
네, 양손에 아무것도 없어요?
아무것도 없습니다.
네.
잘 접어주고, 자, 그리고 잘 찢어주겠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좀 특이하게 붙일 겁니다. 이렇게 말이죠.
뭐 하시는 거예요?
붙였죠, 지금?
예?
자, 갑니다.
어? 어? 뭐야? 어?
진짜로 붙는 거죠.
어? 뭐야? 어? 진짜 붙었네? 어, 진짜네?
이게 진짜 마술이죠.